반갑습니다, 여러분. 김미림 선생님입니다. 교과서 54, 55페이지 전라도 민요인 남생아 놀아라 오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2차시로 수업 진행할 거고요. 오늘은 시김새를 살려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불러보기 전에 우리는 남생이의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머리 옆 노란 줄무늬가 특징인 토종거북 남생이. 주로 물밑에서 생활하는 남생이가 일광욕을 위해 바위에 오릅니다. 남생이는 코로 공기호흡을 하기 때문에 물 밖에서도 오랜 시간을 견딜 수 있죠. 남생이는 겁이 많아서 조금만 위기를 느껴도 숨어버립니다. 이런 습성 때문에 여간에서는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죠. 몸을 다 말린 남생이가 이제야 재물을 만난 듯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작고 앙증맞은 남생이의 모습을 보았고요. 자, 오늘 배울 곡 전라도 민요인 남생아 놀아라 라는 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생아 놀아라는 종류가 전라도 민요이고요. 장단은 자진모리 장단. 강강술래의 놀이 노래 중 하나로 자진모리 장단의 흥겨운 곡입니다. 강강술래는 육자배기 토리의 전라도 민요로 꺾는 소리의 시김새를 살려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어와색이 저색이 고구 남생 놀아라. 익사 적사 소사리가 내려온다. 청주 뜨자 아랑주 뜨자 전라무 초야 내 젓가락 나무 접시 구갱캥.
이번에는 한 소절씩 듣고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바로 하시고요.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세요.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어와색이 저색이 고구 남생 놀아라. 익사 적사 소사리가 내려온다. 청주 뜨자 랑주 뜨자 전라무 초야 내 젓가락 나무 접시 구갱캥.
음정이 익숙해질 때까지 동영상을 앞으로 돌려서 계속 반복 연습을 해보세요. 곡이 어느 정도 익숙해진 친구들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반주를 듣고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시김새를 살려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김새를 찾아볼 텐데요. 꺾는 소리와 떠는 소리 시김새가 표현된 부분을 찾아봅시다. 악보에 이렇게 표시된 부분을 꺾는 소리라고 하고요. 이렇게 물결 표시 부분을 떠는 소리라고 합니다. 시김새를 표현하였을 때와 그렇지 않고 그냥 불렀을 때 어떻게 느낌이 틀린지 선생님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김새 표현이 없는 경우입니다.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이번엔 시김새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꺾는 소리와 떠는 소리, 시김새를 표현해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주세요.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어와색이 저색이 고구 남생 놀아라. 익사 적사 소사리가 내려온다. 청주 뜨자 랑주 뜨자 전라무 초야 내 젓가락 나무 접시 구갱캥.
이번엔 전문가 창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생아 놀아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어화색이 저색이 고남생이 놀아라. 익사 적사 소사리가 내려온다. 정주 뜨자 아랑주 뜨자 솔나무 초야 내제끄랑 나무 접시가 우갱갱.
오늘의 돌발 퀴즈 가겠습니다. 남생아 놀아라는 어느 지역의 민요일까요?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는 선생님에게 문자 또는 유튜브 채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정답을 맞춘 친구에게는 등교 수업 때 선생님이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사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촐레촐레라는 말은 남생이가 까불까불하는 모습을 나타낸 거고요. 어화색이 저색이라는 말은 이 녀석 저 녀석 또는 이 친구 저 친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익사, 적사 하는 부분은 으쌰 으쌰, 소사리는 소나무를 말합니다. 멜로디도 멜로디지만 가사를 보면 남생이의 모습과 움직임을 재미있게 표현한 노래라는 것 아시겠죠? 남생이의 모습 그리고 움직임을 잘 생각을 하면서 반주를 듣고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진모리 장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